골프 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만한 고민이 있죠. 아니, 연습장에서는 잘 맞던 공이 왜 필드만 나가면 좌우로 막 흩어지는 걸까요? 정말 속상하잖아요. 오늘은 바로 그 지긋지긋한 문제를 해결해줄 왼손의 기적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골퍼의 영원한 숙제, 바로 손목 장난이죠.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미스샷이 사실은 바로 여기서 시작돼요. 이건 뭐 거의 모든 아마추어 골퍼들이 겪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질문 한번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던져보세요. 스윙을 할 때 혹시 나도 모르게 이 손목을 까딱까딱 써서 공 방향을 어떻게든 맞춰보려고 하지는 않으신가요? 바로 그 본능적인 움직임이 우리의 일관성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있는 겁니다. 이 손목 장난을 하면 결과가 어떻게 되냐고요? 바로 이겁니다. 와이파이 구질. 정말 기가 막힌 표현 아닌가요? 임팩트 순간에 손목 타이밍이 아주 조금만 어긋나도 공이 와이파이 신호처럼 좌우로 쫙쫙 퍼져나가는 거죠. 이러니 스코어 관리가 될 적이 있나요? 그런데요, 이 손목 장난은 단순히 나쁜 습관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뇌 깊숙한 곳에 박혀있는 본능과 관련된 아주 과학적인 이유가 숨어 있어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손목 장난이 정확히 뭔지 정의를 해보죠. 스윙할 때 당연히 손목은 써야죠. 그게 아니라 몸의 큰 회전은 놔두고 이 손과 손목의 작은 근육만으로 클럽 페이스를 억지로 인위적으로 조작하려는 그 행위 자체를 말하는 겁니다. 핵심은 바로 인위적인 제어라는 거죠. 그 원인은 바로 우리 뇌 속에 있는 hitting 본능이라는 녀석입니다. 사람은요, 뭔가 도구로 때릴 때 자기도 모르게 가장 익숙한 손, 오른손잡이면 오른손으로 확 제어하려고 하는 신경학적 패턴이 있어요. 이게 골프 스윙을 할 때도 불쑥 튀어나와서 오른손이 제멋대로 주도권을 잡고 클럽 페이스를 비틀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얼마나 치명적인지는 골프 스윙의 물리 법칙, 바로 deep plane 이론을 보면 그냥 답이 나옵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손목을 딱 쓰는 순간, 첫째, 클럽 페이스 각도가 제멋대로 바뀌니까 훅이랑 슬라이스가 막 나고요. 둘째, 스윙 궤도 자체가 엎어 들어오니까 또 슬라이스랑 풀 샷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공격 각도까지 무너지니까 뭐 공을 제대로 맞히지도 못하고 거리는 거리대로 다 손해보는 총체적 난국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문제의 원인은 확실히 알았죠? 그럼 이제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봅시다. 바로 이 모든 걸 해결해줄 패러다임의 전환, 왼손의 기적입니다. 여기서 완전히 새로운 생각의 틀을 머릿속에 넣는 겁니다. 자, 왼손은 뭐다? 배의 방향을 잡는 방향타다. 그리고 오른손은 뭐다? 힘을 더해주는 엔진이다. 바로 이겁니다. 이 비유 정말 강력하지 않나요? 방향은 철저하게 왼손이 책임지고 힘은 오른손이 보조해주는 역할. 이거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자, 첫 번째 해결책 들어갑니다. 아주 간단하고도 근본적인 방법이에요. 뭐냐? 바로 몸에 큰 근육을 써서 손목이 장난을 칠 시간과 공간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는 겁니다. 이걸 코어 프레스라고 하는데요. 세 단계만 기억하세요. 첫째, 엉덩이랑 가슴을 따로 놀게 두지 마시고 그냥 하나의 통나무라고 생각하고 같이 도는 거예요. 둘째, 이게 진짜 꿀팁인데 드라이버를 칠 때도 나는 지금 삼십 미터 칩샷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상상하는 겁니다. 몸통으로만 툭! 마지막으로 몸의 회전이 중간에 멈추면 바로 손목이 휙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끝까지, 피니시까지 과감하게 몸을 돌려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좋아요. 몸통 스윙으로 손목 쓰는 걸 어느 정도 막았다면 이제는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합니다. 왼손을 아예 새로 가르치는 거죠. 너의 진짜 역할은 이거야 하고 말이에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어떻게 보면 좀 역설적인 지혜가 나옵니다. 훅을 경험해야 슬라이스를 잡는다. 대부분 슬라이스 나는 분들은 공이 왼쪽으로 갈까봐 무서워서 클럽 페이스를 절대 못 닫거든요. 그래서 일부러라도 심한 훅을 쳐보면서 아, 이렇게 하면 페이스가 닫히는구나 하는 감각을 우리 뇌에 그냥 각인시켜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 감각을 익히는 최고의 훈련이 바로 이 부릉부릉 릴리즈입니다. 재밌죠? 임팩트 구간에 들어올 때 마치 오토바이 스로틀을 부릉 하고 감듯이 왼쪽 손목을 안쪽으로 말아주는 과장된 동작을 해보는 거예요. 처음엔 물론 공이 왼쪽으로 심하게 감겨서 난리가 나겠죠? 괜찮습니다. 거기서부터 조금씩 감는 양을 조절해 나가면서 똑바로 혹은 살짝 드로우 구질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거 정말 효과적인 드릴이에요. 또 다른 강력한 드릴은 바로 엄지 로테이션입니다. 이것도 아주 간단해요. 팔로스루 구간에서 내 왼쪽 엄지손가락이 정면, 즉 타겟 방향을 보도록 팔뚝 전체를 회전시키는 겁니다. 이 간단한 시각적인 신호 하나만으로도 그 보기 싫은 치킨윙을 막고 아주 이상적인 베이비 드로우 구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 가지 기적 같은 변화들을 이야기했지만 사실 이건 어떤 비밀스러운 기술이 아닙니다. 결국 골프의 모든 것은, 맞아요, 가장 중요한 기본기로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가 맨 처음에 점검했던 바로 그 그립처럼 말이죠. 자, 그럼 이 지긋지긋한 문제를 대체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까요? 놀랍게도 그 해답은 스윙을 시작하기도 전에 있습니다. 바로 클럽과 내 몸을 연결하는 유일한 지점, 바로 그립에서부터 모든 교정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나오는 대표적인 해답 중 하나가 butterfly 그립이라는 건데요. 이름도 예쁘죠? 나비처럼 양손을 빈틈없이 딱 붙여서 하나처럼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 포인트, 바로 오른손 검지에 살짝 압력을 주는 겁니다. 이 작은 압력 하나가 클럽이 확 엎어 들어오는 걸 막아주고 자연스럽게 완만한 인사이드 궤도를 만들어주는 정말 놀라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슬라이스를 잡는 가장 근본적인 시작점인 셈이죠.
자, 이 표가 오늘 내용의 완벽한 요약본이자 여러분을 위한 단계별 해결책입니다. 일 단계 진단, butterfly 그립부터 제대로 잡았는지 점검하고요. 이 단계 제거, 몸통 스윙으로 손목 장난을 물리적으로 차단합니다. 삼 단계 재교육, 부릉부릉 드릴 같은 걸로 왼손의 올바른 움직임을 다시 가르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통합해서 하나의 부드러운 풀스윙으로 완성하는 겁니다. 이 로드맵 꼭 기억해 두세요. 꼭 기억하십시오. 손으로 공을 맞추려는 그 본능을 멈추고 내 몸으로 스윙하는 법을 배우는 바로 그 순간, 비로소 진정한 골프의 자유와 즐거움이 시작될 겁니다. 여러분의 다음 라운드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